이제 다섯 개 기관 중에 네 번째 기관인데요. 어떤 기관인지 여러분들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자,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제가 오늘 어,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에서 이곳까지 왔거든요. 어, 케이티엑스와 관련이 있는 기관입니다. 모두 예상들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바로 렛츠 코레일, 우리 한국철도공사입니다. 어, 한국철도공사 전북본부의 채용 설명회는 경영인사처의 박강산, 강산이 또 이렇게 관련이 있네요. <laughs> 케이티엑스 우리 코레일과 저희 팀 박강산 팀장님이 진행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사람, 세상, 미래를 잇는 철도 한국철도공사 채용을 설명할 한국철도공사 전북본부 경영인사처에서 인사노무팀장을 담당하고 있는 박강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채용 설명은 한국철도공사 기관 소개, 채용 현황과 채용 전형별 세부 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를 안 넘어가요.
네, 잠시만요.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네, 됐나요?
아, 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먼저 한국철도공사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철도공사 역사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철도국을 신설로 시작되어 이천사 년도 경부 고속철도 개통, 이천십칠 년도 강릉선 케이티엑스 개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케이티엑스 이음 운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K-, 철도공사 주요 사업 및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여객사업, 광역철도사업, 물류사업으로 이어지는 운송사업과 한국철도 차량, 철도시설물, 전기시설물 유지보수를 하고 있는 유지보수사업, 그리고 다원개발사업, 운송연관사업, 해외사업으로 이어지는 다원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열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역사 내 매장 운영 광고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코레일 유통, 승무서비스 관광 레저 사업 숙사 관리를 하고 있는 코레일 관광개발, 주차장 운영 매표 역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코레일 네트웍스, 철도 시설물 유지보수, 차량 유지보수 등을 하고 있는 코레일 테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도 연계 운송 사업, 국제물류 주선 사업 등을 하고 있는 코레일 로지스, 이렇게 다섯 개의 계열사와 코레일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채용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철도, 한국철도 인재상은 사람 중심의 사고와 행동을 하는 인성, 열린, 마, 열린 마인드로 주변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사람지향 소통인, 내외부 고객 만족을 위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노력하여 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고객지향 전문인, 마지막으로 코레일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의 발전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미래지향 혁신인, 이 세 개의 인재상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채용 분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철도는 여섯 개의 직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분야별로 사무영업, 운전, 차량, 토목, 전기통신, 건축 직렬로 구성되어 있고, 사무영업 직렬은 일반 사무, 전산, 여객 화물 영업 및 열차 조선 관련 업무를 하고 있으며, 운전은 동력, 동력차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차량, 토목, 전기, 건축 직렬은 유지 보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사 후에 보직 경로, 입사를 바로 하시게 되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직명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됩니다. 사무영업 직렬은 역무원, 운전 직렬은 부기관사, 차량은 차량관리원, 토목은 시설관리원, 전기통신은 전기원, 건축은 건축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서 본, 지역본부나 지역에서 일을 하시다가 능력, 능력이나 역량이 키워지면 본사나 본부에서 그 보직을, 보직을 받아 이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빠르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엔씨에스 직무소개서입니다. 엔씨에스 직무소개서는 채용 공고 및 코레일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 직무소개서와 직무소개 동영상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직무소개 및 직무소개 동영상은 직렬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채용 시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채용 입사 지원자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규 채용 시 홈페이지 및 채용 공고 게시를, 게시 및 보도자료를 모두 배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설명드릴 내용은 보편적이고 기존부터 쭉 이어져 오던 채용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 방식이 많이 변화하지는 않을 거지만, 채용, 채용 공고가 나게 되면 채용 공고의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시어 입사를, 입사 지원을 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채용 계획입니다. 아쉽게도 철도공사 신입사원이 유월 이십구일자로 상반기 입사자가 모두 결정되어 상반기는 채용이 끝났습니다. 다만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상반기에는 상반기에는 천이백구십 명, 하반기에는 이백육십 명으로 예정되어 있고요. 하반기의 예정 인원은 이 채용 공고문을 채용, 채용 공고문이 팔월, 칠월이나 팔월 정도에 나갈 예정인데 그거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반기 때는 고졸 제한 경쟁 채용과 일반 경쟁, 일반 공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규직 채용과 연계되어 정규직 불합격자 중 인턴 희망자에 한해서 필기 성적순으로 인턴을 선발하고 있고, 인턴 우대사항으로는 정규직 채용 시 필기 전형 이 점의 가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 년간 정규직 채용 현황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보시면 빠르게 더해보면 팔천여 명이 입사를 했고요. 저희 전, 철도공사 전국, 전국 사업장에 근무하고 있는 철도공사 인원이 삼만 명임에도 팔천 명이 사 년, 사 년 정도 만에 많이 들어와가지고 젊은 사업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채용 전형, 전형별 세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채용 절차입니다. 신입사원 선발은 서류 검증, 두 번째로 필기시험을 보고, 세 번째 면접심사, 신체 검사를 한 후 정규사원으로 임용하게 됩니다. 원서 접수는 코레일닷컴을 통한 온라인 접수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공채 단계별 세부사항, 서류 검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류 검증 방식은 지원자의 입사 지원서 및 자기소개서에 대한 최소한의 적부평가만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 적격 전원에 대해서 필기시험에 응시할 기회를 부여하고 있고, 다만 자기소개서에, 자기소개서에 반복 단어 및 문항, 기업명 오기재, 비속어 등의 불성실한 작성과 표절한 자기소개서에 대해서는 부적격 처리합니다. 그리고 면접 심사 시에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제 질의가 시작이 됩니다. 면접에 착오가 없도록 사실에, 사실관계에 입각하여 작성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고졸 전형 단계별 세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교장 추천, 추천위원회 추천을 거쳐 공사에서 공고한 기준에 맞춰 해당 학교 졸업자에 대하여 추천서를 받아 제출하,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 추천 자격은 이천이십이 년도 졸업자 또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졸업 예정자입니다. 다만 이 년제 이상 대학에 재학, 휴학 등 대학에 진학한 사실이 있는 자는 불가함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소속 학과에서 이수한 모든 전문교과 과목의 성취도가 평균 B 이상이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과목에서 성취도 A이며 보통 교과 평균 석차 등급이 삼 점 오 이내인 사람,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해야 함을 말씀드리며 직무별 지원 가능 학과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단계별 세부사항 필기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기시험은 총 두 과목 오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평가하게 되는데요. 직업 기초능력평가 엔씨에스 이십오 문항과 직무수행능력평가 전공시험 이십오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졸, 보훈, 장애인 전형에 대해서는 엔씨에스, 엔씨에스 오십 문항 육십 분으로 구성되며 전공시험은 없습니다. 필기시험 합격자는, 합격자는 필기시험 결과 과목별 사십 점 이상 득점자 중 두 과목의 합산 점수와 가점을 합한 고득점자 순으로 이 배수 선발하여 면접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필기시험 가점, 가점은 각 과목 만점의 사십 퍼센트 이상 득점자에게만 적용됨을 말씀드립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 시 직업 기초능력에 한해서 샘플 문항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철도공사는 사무영업 수송 분야, 토목 분야에 대해서 실기시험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무영업 분야는 수송 분야 실기, 토목 분야 실기가 나누어지는데 이 실기시험 교재 및 동영상은 채용 공고 시 입사 지원 시스템에서 공개를 하고 있으며 면접 전형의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별 점수, 점수 반영 비중은 변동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면접 및 인성검사입니다. 직무능력 및 철도에 대한 마인드와 열정 집중평가 개인별 십 분으로 면접, 면접을 보고 있으며 면접 방식은 면접관 네 명, 응시자 한 명, 사 대 일 면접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면접 유형은 자기소개에서, 자기소개 일 분, 그리고 직무 관련 상황을 제시한 다음 대처 능력, 창의, 창의성 평가를 하는 사, 오 분, 그리고 경험 면접으로 지원자별 자기소개 및 엔씨에스에 기반을 둔 면접 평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면접이 끝난 후 철도 직무 특성 및 인재상에 부합되지 않는 자는 부적, 부적격 처리되는데 바로 면접 당일날 인성검사 시행을 통해 적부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분야별 가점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가점 자격증은 자격증 가점은 두 개 합산 시 최대 십이 점까지 인정되며 보시는 바와 같이 기능장 이상 육 점, 기사 사, 사 점, 사 점 오 점, 기사 삼 점, 기능, 기능사 일 점 오 점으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자격증은 최대 두 개까지만 인정이 되며 철도 관련 직무 자격증은 한 개 등급 우대하여 적용됩니다. 분야별 세부, 세부 자격 인정 기준은 한국철도 홈페이지 채용 공고에서 첨부 자격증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철도공사는 전국 채용과 권역별 채용을 나누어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국 채용은 보훈 및 장애인 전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권역별 채용은 일반 및 고, 고졸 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권역별 채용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되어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이십삼 년도 이십칠 퍼센트, 이십사 년도에 삼십 퍼센트 계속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수도권, 강원권, 충청권, 호남권, 대구 경북권, 부산 경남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채용 설명을 간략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팀장님의 채용 설명이었습니다. 어, 덕분에 정말 한국철도공사의 채용에 관련해서 좀 자세한 얘기들을 많이 또 들어본 것 같아요. 어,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그럼 한국철도공사의 또 빠질 수 없는 시간이죠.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장님 준비되셨나요?
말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엔씨에스에 대해서 좀 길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이번에는 조금 요약을 해가지고 코레일 취업에 위해서, 코레일 취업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조금 어, 요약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 젊은 친구들과 대학생 멘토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멘토링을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도 했던 조언이 인턴이나 대외 활동이 필요하다. 예. 취업 준비를 하면서 반드시 필요하고 면접 준비를 하면서도 대외 활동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목적이 될 수, 수단이 될 수는 없겠지만 면접이나 취업 준비를 하면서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고, 그리고 어떤 기관에 대해 저희 철도공사뿐만 아니라 어떤 기관에 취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그 필요한 자격증은 꼭 준비를 하셔야 된다. 필요한 자격증이 보통 다 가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자격증 준비는 꼭 하셔도 하셔야 되겠고, 제가 그리고 많은 그 취업 준비를 해서 입사한 신입사원분들에게 물어보면, 그리고 준비를 하고 있는 대학 재학하고 있는 분들께 물어보면 철도공사는 엔씨에스가 좀 넘, 벽을 넘기 어려운데요. 어렵다라고들 하는데 엔씨에스를 먼저 준비를 하고 전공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될지, 전공을 먼저 준비하고 엔씨에스를 준비해야 될지 많이 갈등을 하시던데, 보통 다수의 사람들이 전공을 먼저 준비한다라고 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정말 요점을 잘 정리해 주신 것 같고, 어, 이어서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이제 고등학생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아까 잠깐 들었을 때는 이제 하반기에도 고졸 채용이 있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혹시 또 어, 우리 최저 스펙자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또 고졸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최저 스펙이신 분들도 어떻게 앞으로 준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전북본부에서 인사 담당을 하고 있지만 지역본부에서 채용을 일괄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채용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공부를 하고 고졸로 입사하신 그 신입사원분들에게 여러, 음, 여러 정보를 좀 얻었는데요.
네.
일단 제가 그 추천 자격이나 추천 그 학교장 추천이나 추천 자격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까다롭지 않나. 이 일단 추천 자격을 넘어야 되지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 전공 시험은 없기 때문에 엔씨에스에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면접은 면접은 일반 공채와 똑같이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면접 준비를 충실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최소 스펙 뭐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 또 이어서 또 질문을 하나만 더 드려볼게요.
예.
어, 코레일 직원이시면 케이티엑스 할인이 되나요?
아, 케이티엑스 할인 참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 그렇지 않겠죠. 예. 케이티엑스 할인은 케이티엑스 할인은 직원 할인은 직원 할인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직원 할인은 없고, 저희가 출장을 가거나 업무용으로는 무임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족 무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가족 무임 오십 퍼센트 할인권 일 년에 여덟 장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팀장님 한국철도공사의 채용 설명회를 해주셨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